우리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헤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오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일 절부터 끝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오 장 일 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clears throat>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가인과 아벨 이제 이야기에 이어서 아담의 계보 이제 셋이라고 하는 그 아들을 통해서 이어지고 있는 이제 계보가 나오는데, 어, 여기 보면 이제 그 수명이 굉장히 깁니다. 그죠? 어, 뭐 구백 살 넘기도 하고 칠백 살, 팔백 살 이렇게 넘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이거는 이제 어, 노아의 대홍수가 일어나기 전의 나이입니다. 노아 홍수가 일어난 후에는 수명이 줄어듭니다. 그 우리 왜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지구 위에 그 막이 이렇게 쭉 둘러싸고 있다 그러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오존층 같은 거 이렇게 막이 이렇게 쭉 둘러싸고 있고, 또 대기권과 성층권 사이에 어떤 그런 차이가 이렇게 공기층이 이렇게 또 차이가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늘도 다 같은 하늘이 아니고 새가 왔다 갔다 날아다닐 수 있는 하늘이 있고 새가 못 날아다니는 하늘이 있고 그렇잖아요. 이렇게 다 이 하늘의 층들이 이렇게 구별이 구별이 돼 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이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오존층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것처럼 예전에는 또 하나의 물층이 있었어요. 이렇게 물. 그것이 있을 때는 인간의 수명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그런데 노아 대홍수 때 그 하늘에 있는 이 물의 층이 다 쏟아져 내리죠. 또 밑에서는 또 지하수가 다 터져 올라오고 그러면서 이제 엄청난 이제 홍수가 되게 되는데, 그 일이 있고 나서는 어 인간의 수명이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노아 홍수 이후의 수명이 그 노아 홍수 이전과 매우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든 참고삼아 말씀드렸고, 오늘은 이제 계보를 놓고 볼 텐데, 특별히 이제 오늘 우리가 주목하려고 하는 인물은 어, 에녹과 므두셀라입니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았고 라멕은 노아를 낳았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오늘 보시면은 이제 에녹이 육십오 세에 그 므두셀라를 낳았다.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자, 므두셀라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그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랫동안 산 인물입니다. 몇 년을 살았는고 하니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습니다. 므두셀라는 단순히 그냥 가장 오래 산 사람 정도가 아니고 어, 므두셀라의 나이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담겨 있습니다. 자, 므두셀라라고 한 이름의 의미는 뭐냐? 그가 죽으면 그것이 보내질 것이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러면 그가 죽으면, 므두셀라가 죽으면 그것이 보내질 것이다. 그것이 뭐냐? 대홍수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그것이 에, 보내질 것이다. 자, 그, 그래서 므두셀라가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는 뜻을 담고 있어요. 에녹은 므두셀라의 이름을 어떻게 그렇게 지을 생각을 했을까? 응? 므두셀라를 낳으면서 이 므두셀라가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알고 그걸 갖다가 자기 자식의 이름에다가 콱 집어넣어서 이 아이, 아들의 이름을 갖다가 이렇게 지었나 하면은 므두셀라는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계시를 받은 걸로 보입니다. 어, 그 하나님께 그런 소식을 들은 거예요. 자, 이러한 증거는 성경 안에 또 있습니다. 유다서, 신약성경 유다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보면 나와 있는데, 그 앞에 지금 스크린에 보이는 것처럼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응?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하는 내용을 에녹이, 므두셀라의 아버지 에녹이 벌써 이때 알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했느니라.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는 내용을 벌써 에녹은 다 알고 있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요. 자, 이십일 절 보시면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어요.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다음에 삼백 년 동안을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고 여기다가 그렇게 명시적으로 딱 이렇게 밝혀놨어요. 어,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으면서 영적인 각성이 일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이 아들이 죽으면 심판이 온다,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분명하게 들으면서 아, 내가 정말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겠구나 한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께서 뭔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시고 섭리하시는 것을 뚜렷하고도 분명하게 딱 알아들었기 때문에, 그래갖고는 하나님과 계속해서 교제하며 동행하며 살았고, 그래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데려가신 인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기 아까 말한 이 사람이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 그것이 보내질 것이다, 대홍수가 일어날 것이다. 이것을 어떻게 지금 구체적으로 되고 있는지 나이를 갖고 봅시다. 므두셀라가 어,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 자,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므두셀라가 백팔십칠 세 때 라멕을 낳았어요. 그러면 라멕이 백팔십이 세 때 노아를 낳았습니다. 그러면 이때 나이는, 노아가 태어날 때 므두셀라의 나이는 몇 살이에요? 이거 두 개 합치면은 삼백육십구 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아가 육백 세 때에 대홍수가 일어났다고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노아가 태어나고 나서 육백을 이제 육백 년, 육백 세 되던 해에 대홍수가 났다. 그럼 여기다 육백을 합치면 이때 당시에 므두셀라의 나이는 몇 세가 돼요? 구백육십구 세예요. 자, 므두셀라가 몇 년을 살고 죽었다고요? 구백육십구 세에 죽었다. 그러면 노아의 대홍수가 나던 때, 즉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로 죽던 그 해에 바로 노아 대홍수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녹이 하나님께로부터 들었던 말씀, 이 아들이 죽으면 심판이 온다, 이 아들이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했던 그 말씀이 정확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므두셀라가 죽던 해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 대홍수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므두셀라의 나이가 이 세상에서 살아간 사람들 중에 가장 그 오랫동안 산 사람이란 말이죠. 어, 가장 많이 산 나이예요, 이 사람의 나이가. 자, 이 사람의 이 나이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뭡니까? 메시지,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는 뭡니까? 이거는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그 사람, 많은 사람들이 한, 회개하고 하나님께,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랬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므두셀라의 그 뭡니까 인생을 계속 늦추고 늦추고 늦추면서 사람들이 회개할 수 있는 기, 사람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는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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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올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더 조금이라도 더 주시려고, 므두셀라가 죽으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보내시겠다고 했으니까 므두셀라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연장시키면서 므두셀라의 나이를 음? 가장 많이 산 사람의 나이로 그렇게 늦추면서 어, 회개할 시간을 더 주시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홍수 심판을 최대한 유예시키려고 했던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신 거죠. 근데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다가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구나 해서 므두셀라 육백, 구백육십구 년 살던 그 이제 므두셀라가 죽던 그 해에, 노아의 나이 육백 세 되던 그 해에 하나님께서는 어, 심판을 시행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므두셀라의 나이가 구백육십구 살이라고 하는 거에서 뭐 성경 퀴즈 대회 이런 거에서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가장 오래 산 사람의 이름은 하면 므두셀라. 우리가 어릴 때 학교 다니면서 그 성경 퀴즈 대회 하기도 했지만 단순히 그 그냥 그 정도가 아니라 아 므두셀라의 나이 속에 참 시간과 기회를 최대한으로 더 주시고 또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셨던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다. 자, 에녹을 한번 보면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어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로 옮겨졌다. 그렇게 나오죠. 근데 오늘 우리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 보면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십사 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 그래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얘기가 나와요. 어, 에녹의 삶을 통해서 전하시려고 하는 메시지는 뭡니까? 어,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천국까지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다 하는 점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천국까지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될 것이다. 근데 하나, 사람이, 예? 그 누군가와 동행한다고 하는 건 어떤 의미가 있어요? 아모스서 삼 장 삼 절 볼게요. 거기 보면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자, 뜻이 같지 않으면 동행할 수가 없다. 이런 말씀 있죠. 참 회사 동업해서 하는 사람들 깨지는 거 많이 봤습니다. 왜 그게 동업이 어렵습니까? 뜻이 같지 않으면 어려워요. 뜻이 같아야 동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느냐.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거는 도대체 거기에 뭐가 의미가 들어있냐? 하나님과 뜻을 같이 해야 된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어야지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맞추어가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판단의 기준으로, 내 가치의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한번 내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라요. 나는 하나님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내 마음을 맞추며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기를 바라고요. 우리의 인격과 성품과 생활과 우리의 우선순위 모든 것에 모든 것들이 정말로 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어, 살고 또 영원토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정말로 이 므두셀라의 인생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섭리를 보았습니다. 어떻게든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을 봅니다. 주여, 또 우리가 정말 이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사람들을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애타는 심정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에녹이 그 말씀을 듣고 그 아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영적으로 각성하여 하나님께 뜻을 맞추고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또 영원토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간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오늘 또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맞추어가는 삶이 되도록 주여 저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제 밤에 김경선 집사님이 소천하셨습니다. 어, 병원에서 연락이 오전에 연락이 와서 저도 오후에 낮에 가서 면회를 하고 가서 기도하고 그렇게 왔는데 어제 가서 뵈니까 아, 오늘 밤 넘기기가 어렵겠구나 했는데 밤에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입관 예배가 여섯 시에 있습니다. 이따가 부고가 아마 문자로 갈 텐데 어, 또 가실 수 있는 분들 좀 함께 예, 가시면 좋겠습니다. 장례식장은 서울인데요. 이대 목동, 목동병원인지 이대 서울병원인지를 확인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좀 어, 가실 수 있는 분들은 함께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청주여자 소년원 겨울성경학교가 계속되고 있는데 청주여자 소년원 겨울성경학교에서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